아, 시청자 여러분, 예, 호빵이 아빠입니다. 예, 비가 오다가 또 이렇게 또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에, 우리 호빵 가족들 지금 밥을 주려고 그러는데 눈이 이렇게, 어이구, 이렇게 어, 엊그저께 마지막 눈으로 생각했는데 또 눈이 온다니 참 이게 하루 날씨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호빵 가족들 식사를 제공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익명으로 보내오신 통조림을 내가 까보니까 아, 한 가지만 음, 이렇게 보내오신 게 아니라 에, 여기를 보면 닭가슴살 통조림 또 칠면조 통조림 같아요. 그래서 에, 사람들도 어, 날이 굳이고 또 비가 오나 눈이 오면은 에, 옛날에 어르신들 보면은 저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에, 궁금하고 먹고 싶잖아요. 그래서 우리 호빵 가족들 이렇게 에, 제가 사료하고 이거하고 뒤 섞어서 맛있게 에, 통조림을 두 개 넣을까요? 세 개 넣을까요? 어, 두세 개를 까가지고 여기다 버무려서 오늘은 맛있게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어, 우리 호빵 가족들 음, 밥그릇을 세 개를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그 다음 우리 전빵이하고 설빵이도 한번 줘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에, 우리 찐빵이는 또 오늘 또 맛을 갖는지 안 보입니다. 아무튼 우리 호빵 가족들을 불러서 어, 좀 이따 아, 제가 이렇게 버물러서 오른손으로 비비고 왼손으로 비벼서 얘들을 한번 줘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사료하고 통조림을 까서 한번 잘 섞어야 되겠죠. 음. 아이고, 그 냄새가 아주, 예, 호빵이 아빠가 지금 먹고 싶습니다. 예, 그래서 호빵이 아빠는요, 이렇게 통조림 이렇게 큰 걸 이렇게 보내오셔가지고 또 이렇게 제가 아, 비닐로 이렇게 잘 섞어 봅니다. 섞어 본 다음에 예, 자, 이렇게 잘 섞었습니다. 섞어서 이제 우리 호빵 가족들 에, 누구요?
엄마, 사빵이, 막내 한번 불러가지고 요것을 이제 아, 줘봐야 되겠죠. 아, 호빵이 아빠가 맛을 한번 봐볼까요? 음, 음, 좀 간이 있습니다. 아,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호빵 가족들 한번 줘보는 방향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또 이렇게 에, 칠면조 통조림하고 사료하고 이렇게 뒤섞어서 우리 에, 삼총사 호빵 가족을 하나하나 부르겠습니다. 엄마 들어오세요. 기다리세요. 사빵이 들어오세요. 기다리세요. 에, 막내 오세요. 자, 순서를 제대로 하세요. 막내가 저 가양으로 돌아가세요. 그렇죠. 그렇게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훈련이 잘 됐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시알리지 않아요. 무궁화꽃도 시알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몇 년 동안 훈련이 제대로 됐는데 또 하나 둘 셋 넷 시알리면 여러분들이 기분 나쁠 거 아닙니까? 맛있는 걸 눈앞에 다 두고 아빠 할아버지는 무궁화꽃도 얘기 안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잠깐 그래도 잔소리는 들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공짜라는 게 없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 최초로 처음으로 통조림을 이렇게 많이 해서 어, 줘봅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예, 날씨가 눈이 오고 어, 또 비가 좀씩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오호, 먹으란 소리 안 했어요. 아빠 할아버지가 얘기하는데 엄마가 돼가지고 걷다가 냄새를 맡습니까? 맛있어서 그럽니까? 아빠 할아버지도 이것을 맛을 봤어요. 냄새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항상 저는 예, 간식도 어, 제가 혓바닥으로 약간 씹어봅니다. 그러면 간을 알잖아요. 기다리세요. 어, 또 뭐, 말이 안 끝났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나도 어, 이게 이제 냄새가 나고 맛있으니까 얼른 먹으려고 그러는데 그건 아니단 말이죠. 어, 공짜라는 게 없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여러분들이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좀 기대해서 이걸 보실 겁니다. 다른 때하고 달리 예, 이렇게 예, 통조림을 이렇게 사료하고 섞어줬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빠 할아버지가 잔소리를 한다는 겁니다. 또 두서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저 시청자 여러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나 둘 셋 넷 시알리니까 손에 땀이 난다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우리 또 어, 익명으로 보내주신 그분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음, 아빠 할아버지가 어? 잔소리가 안 끝났어요. 어, 잔소리 교육 끝나면 먹으라는 얘기지 않아요. 그래서 자, 지금부터 어, 먹습니다. 그래요. 이렇게 해서 에, 이제 아, 여러분들이 이, 아빠 할아버지 잔소리가 끝났으니까 먹으면서 어, 여러분들이 귀담아 들든가 말든가 아빠 할아버지는 그냥 혼자 중얼거려 봅니다. 양이 너무 많은가? 아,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우리 항상 에, 우리 참, 우리 이 막내는 음, 에, 맛있는 것이든 안 맛있는 것이든 꼭꼭 씹어가지고 잘 먹습니다. 에, 그전에는 또 몸이 약해가지고 굉장히 에, 아빠 할아버지가 양을 조금 더 주고 맛있는 걸 좀 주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살이 쪄가지고 사빵하고 어, 누나하고 비슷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엄마는 당연히 또 어, 사랑하는 어, 마음으로 호빵이 아빠가 좀 더 줘서 그런지 어쩐지 예, 또 엄마이기 때문에 예, 덩치가 좀 커야 되잖아요. 어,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얘는 에, 막내는 어떻게든 몸 관리를 하는 것 같아요. 다이어트를 하려고 저렇게 꼭꼭 씹고 어, 먹고 있는 건지 모르지만은, 자, 우리 사빵이가 제일 항상 많이 먹어버립니다. 그렇죠. 땅바닥에 있는 것도 주워 먹어야 돼요. 우리 막내. 음, 옛날에 시골에서 어, 이삭죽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어, 별을 비고 그러면은 또 나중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그 논밭에 가가지고 이삭을 주워서 또 그것을 어, 얼마나 그렇게 아낍니까? 쌀을 씻다가 쌀이 한두 톨 떨어지면 지금은 말아버립니다. 그러나 그때는 우물가에서 어, 그 부모님들 엄마를 보면은 그걸 쌀 한 톨을 주, 주어서 다시 담은 기억이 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우리 에, 사빵이 에, 먹방, 음, 먹식. 엄마도 너무나도 맛있으니까 에, 두 번째 먹는데 첫 번째로 많이 먹어버렸습니다. 먼저 먹어버렸습니다. 많이 먹은 게 아니라. 그렇죠? 똑같이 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오늘은 어, 맛있게 에, 우리 호빵 또 사빵이 싹싹 긁어 먹으세요. 그거 묻어 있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해서 에, 우리 에, 그 분께서 어, 우리 막내 막내 이렇게 마지막 먹는 것까지 에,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 우리 호빵 가족들 에, 너무나도 오늘 날씨도 어, 흐렸는데 이렇게 맛있는 걸 에, 줘봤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다행히 맛있게 먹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예, 이제 통조림이 또 남아 있어요. 그래서 이제 며칠 있다 줘야 되죠. 어, 너무 자주 줘버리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에, 물은 밖에 가 있으니까 음, 같이 나가면 어허, 엄마는 또 더 맛있으니까 사빵이 그릇을 또 핥아버립니다. 또 반대로 엄마 것을 또 핥아요. 어, 우리 사빵이는. 에, 이렇게 해서 절대 얘들은 에, 자기 밥그릇 위에는 어, 웅얼거리네. 밥그릇에 사료가 있으면 절대 자기 것만 먹죠. 어, 다른 밥그릇을 뺏어 먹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봐보세요. 우리 막내가 어? 많이 준 것도 아니에요. 똑같이 줬습니다. 어, 맛있어요? 어. 음, 예, 이 정도 먹었으면 오늘 너무나도 잘 먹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저리 들어가세요. 다시 들어갑시다. 들어가세요. 자, 제자리로 갑니다. 제자리로 가서 에, 기다리세요. 엄마가 이쪽으로 와야죠. 그렇죠. 제자리 앞에서 에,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게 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막내, 너 새끼가 먹은 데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얘기죠. 어, 그래서 그릇을 다 핥고 나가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예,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왜 우리 전빵이 설빵이는 안 주냐 그러는데 좀 이따 또 영상을 찍어서 어, 여러분들한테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